노년이 되면서 우리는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을 무엇으로 꼽아야 할까요? 바로 건강인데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건강은 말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건강하지 않은 장수는 지옥과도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노년기가 행복하고 말년이 편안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건강관리를 해야 합니다. 건강은 유전적이기도 하고 주변 환경이나 나의 생활 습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생활습관입니다. 생활습관은 죽을 때까지 계속되는 것이라 이것만 바르게 잡아주어도 건강을 회복하고 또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건강한 장수를 위해 실천해야 할 생활습관 열 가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건강하게 장수하기 위해 우리가 실천해야 할 생활습관 첫 번째는 바로 야채만 먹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먹어가면서 자주 걸리는 질병 중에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지요. 이것의 원인이 되는 것이 콜레스테롤이기도 한데요. 콜레스테롤이 무서워 고기를 무조건 먹지 않고 채식만 하게 된다면 몸이 약해지게 됩니다. 안 그래도 노화가 진행되어 약해지는 신체를 더 약하게 만드는 행위인 것이지요. 치아와 뼈가 약해지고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것은 모두 망간이라는 영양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망간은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탄수화물과 고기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먹지 않아 망간이 부족하게 되면 몸에 오히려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지요. 무엇이든지 적당한 것이 좋으니 채식만 고집하지 마시고 고기와 탄수화물을 적절하게 균형 있게 섭취하시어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잠을 많이 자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없어지는 것 또한 잠이기도 하고 일찍 일어나게 되지요. 그러나 우리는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은 수면 시간을 가져야 하는데요. 잠을 자는 동안에는 우리의 신체는 휴식하고 피로를 회복하며 신체를 원활하게 만들기 위해 준비합니다. 노후에는 젊은 시절보다 더 많은 피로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젊은 사람보다 회복 속도도 느리고 생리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잠을 충분히 많이 자기 위해 수면 환경을 개선하여 신체의 에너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너무 자주 씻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씻지 않아 냄새가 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자주 씻고 매일 여러 번 씻게 된다면 오히려 몸에 해가 되는데요. 노인이 되면 피부가 굉장히 얇아지며 주름이 많이 생깁니다. 또한 피부 조직이 연약해져 있는 상태여서 상처가 잘 생기며 작은 상처에도 잘 아물지 않는데요. 이런 피부인데 목욕을 자주 하고 세신을 자주 하게 된다면 피부는 더 얇아지고 건조해져 상처가 생기게 됩니다. 또한 산성 비누를 사용하게 된다면 피부에 가려움증이나 갈라짐이 생기고 피부병이 생길 수도 있지요. 적당한 샤워와 관리를 통해 피부 건강을 지켜야 하고 샤워를 했다면 꼭 로션을 발라 피부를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먹으면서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의 감각이 떨어지게 되며 동작이 자유롭지 못하고 운동신경이 둔해지게 되는데요. 특히나 구강근육 또한 약해져 있기 때문에 먹으면서 말하게 되면 사레에 걸릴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노후에는 사레에 걸리는 것이 생명에 지장을 줄 만큼 위험한데요. 실제로 떡을 먹다 사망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만큼 음식물이 목에 걸리는 경우가 많아 사레에 들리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그래서 식사를 할 때에는 음식을 먹는 것에 집중하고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너무 단 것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더 단 것을 찾게 되는데요. 또한 저혈당이 위험하기 때문에 단 것을 먹어줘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노화가 진행되어 췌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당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지방질 합성이 촉진되어 혈액 속에 중성지방의 수치가 증가하게 되며 혈관 건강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혈관 관련 질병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단 것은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로 똑바로 누워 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똑바로 누워 자게 된다면 혀를 움직이는 근육이 이완되어 호흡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호흡곤란으로 이어져 산소결핍이 일어날 수 있고 뇌손상까지 이르게 될 수도 있지요. 노후에는 참 단순한 것에도 위험해지는 순간이 많으니 미리 대비하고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로 고단백질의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을 삼가해야 합니다. 노후에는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지요. 그러나 또 너무 단백질만 섭취하여 고단백질의 음식만 먹게 된다면 체내에 칼슘 배출량을 증가시킵니다. 칼슘 배출량이 많아지게 된다면 뼈가 약해지고 사소한 일에 뼈가 부러질 수도 있으며 허리가 약해지게 됩니다. 특히나 노인들은 잘못 넘어져 고관절을 다치게 되는데 고관절을 다치게 되면 병원 생활을 오래 해야 하며 약해진 뼈가 붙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 와중에 합병증이 생겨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지요. 또한 고단백 음식이 신장에 무리를 주어 신장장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무슨 음식이든지 골고루 영양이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칼슘이 많은 음식도 함께 섭취해주는 것이 뼈 건강에 도움이 되고 물 또한 많이 섭취하여 신장에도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 식사 후에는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노후에는 소화 기능도 약해지게 되는데요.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복부의 혈관이 확장되게 되는데 이때 뇌에 갈 혈류량이 복부로 가게 되어 상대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식사 후에는 졸음이 쏟아지게 되는데요. 노인들은 심장 기능과 혈압 조절 기능이 약해져 있고 혈관도 좁아져 있기 때문에 식후에는 혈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급속도로 움직이게 된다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움직여 졸음을 깨우고 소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로 너무 과거 기억에 매달려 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과거의 추억에 잠겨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것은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으며 노인 우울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런 과거를 바라보는 심리 상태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와 피곤함으로 다가오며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기 때문에 우울감을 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후에 바로 낮잠을 자는 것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혈액이 위장으로 쏠려 소화를 시키는 데에 집중하게 되는데요. 이때 뇌로 가는 혈류량은 적어지고 혈압도 낮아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낮잠을 자게 된다면 음식물 소화에도 좋지 않으며 위장 역류가 일어나 소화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노후에 지켜야 할 생활습관 열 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노인이 되면 사소한 것도 위험해지게 되는데요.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만큼 본인의 몸 상태에 대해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잘 유지하고 지켜나갈 수 있는 생활습관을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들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 부분이었을 텐데요. 오늘 다시 상기시키어 장수하는 생활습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